요 여러분 후 파이브 육, 칠, 뱀. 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광교아빠입니다. 저는 아빠들이 유튜브를 꼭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어, 근데 사실 많은 아빠들이 이제 유튜브를 하고는 싶은데 이렇게 좀 몇 가지 이유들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런 아빠들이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간단한 해결책, 그리고 아빠들이 유튜브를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대로 멈춰라 해줘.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춰라. 자.
그대로 멈춰라.
아빠들은 왜 유튜브를 시작을 못할까? 일단 첫 번째로, 아, 주변에서 이제 나, 내가 이제 유튜브를 딱 시작을 했어. 이제 했는데 막 회사에서 막, 어, 막 유튜브 알아보고, 어, 너 유튜브 하냐? 막 이렇게 상사들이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주변에서 친구들이 유튜브 시작했냐 얘기할 수도 있고, 뭐 유튜브 촬영하다 보면 옆 주변에서 시선들이 어, 저 사람 유튜브 하나 봐 이렇게 막 그런 느낌, 굉장히 좀 부담스럽고 좀 부끄럽고 뭐 이런 느낌 이해합니다. 근데 아무도 여러분의 영상을 보지 않아요. 가족만 봅니다. 왜? 나는 유튜브를 바로 시작했기 때문에 내 영상이 아무도 안 보는 거지. 지금 시작을 해봤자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내 가족밖에 없다. 그러니까 얼굴이 나오는 게 부담스러우면 내 얼굴을 노출을 안 하고 유튜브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 아, 아빠들 굉장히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이제 회사 아침에 출근했다 저녁에 들어오고 뭐 아이들이랑 좀 놀아주고 집안일 좀 도와주면 잘 시간이고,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촬영을 정말 틈날 때 조금 조금씩 해서 모아놓고,
여기 아빠 회사.
여기는 아빠 회사! 뭐 일주일에 뭐 주말이나 이렇게 한 두 시간, 세 시간을 좀 시간을 만들어서 편집을 하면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회사 다니면서 유튜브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좀 늦게 자고 다 이렇게 시간 관리하면서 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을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유튜브를 꼭 안 하더라도 뭐 다른 일을 할 때 굉장히 필요한 능력이죠. 어, 시간 관리 능력. 어, 아빠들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음, 비용적인 문제인데, 저는 유튜브를 이왕 할 거면 적당한 가격에 장비를 구입해서 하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결국엔 카메라를 하게 돼 있고, 그 시간을 좀 더 앞당겨서 이왕 시작할 거 제대로 시작하자, 약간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저는 다 구매를 해서 시작을 했지만, 카메라 사는 게 부담이 된다, 핸드폰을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옛날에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부수입을 번 적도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부수입을 좀 이렇게 해서 구매할 수 있는 비용을 마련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작을 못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다 해결을 했잖아요. 유튜브를 딱 했어. 근데 유튜브를 했는데 그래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솔직히 유튜브를 시작할 때 돈으로 시작을 하면 지쳐서 유튜브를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우리처럼 일반인, 카메라를 이제 처음 만져보는 그런 영상, 동영상을 처음 찍어보는, 아이들 사진도 많이 안 찍어봤던 우리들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 편집도 할 줄 모르고 촬영도 할 줄 모르고 결국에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퀄리티가 나올 수 없잖아요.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되고요. 이 유튜브를 제가 시작하고 나서 좋은 점은 일단 첫 번째, 아이들에게 유튜브를 찍는다 이게 카메라를 이렇게 촬영을 해주면 아이들이 일종의 놀이라고 인식을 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일종의 보면 어떻게 아이들과의 일단 아이들과 아빠의 하나의 이제 놀이처럼 이렇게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점이 또 생각보다 재미가 있고, 그리고 이제 틈만 나면 밖을 나가게 됩니다.
누가 이겼어?
아이들을 데리고. 유튜브를 집에서만 찍을 수 없으니까 근처 가까운 공원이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하다못해 놀이터라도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돼요. 밖에서 찍으면 또 그 밖에서 찍는 그런 또 느낌이 있으니까 집에서 찍는 것보다 훨씬 잘 나오기 때문에 영상이 밖을 많이 나가게 됩니다. 게으름도 많이 고쳐지게 되죠. 그리고 또 제가 좋은 점은 이왕 찍는 거 좋은 곳 가서 찍자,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영상을 찍다 보면 우리 동네에 좀 좋은 분위기 좋은 곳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색 장소, 아니면 영상을 촬영했을 때 굉장히 이쁘게 나오는 그런 곳들을 좀 찾게 돼요. 그래서 같이 이제 와이프랑 가족을 데리고 가면 와이프가 또 이렇게 이쁜 장소 어떻게 찾았냐 좋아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진짜예요. 믿어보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사진으로 남길 수 없는 그 영상만의 감성이 있잖아요. 그 시기, 지금 우리 가족의 그런 분위기, 그리고 이때 우리 감정 이런 거를 영상에서 찍어서 나중에 편집을 해서 보면 그때의 감정을 니-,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진보다 영상으로 남겨놓는 게 훨씬 더 추억 회상에 좀 도움이 많이 되는, 나중에 이제 이게 일 년, 이 년 쌓여서 이제 이렇게 영상들이 많아지게 되면 이제 나중에 또 이제 그런 영상들 보는 그런 재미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빠들 사는 거 진짜 힘들고, 어, 고민도 많고 무거운 책임감 이렇게 어깨에 돌덩이 빡 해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으신데, 우리 그 삶에서 요런 소소한 재미 느끼면서 이렇게 같이 유튜브를 하면 너무 삶이 재밌지 않을까. 소소한 재미를 알아가는 그런 기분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광규아빠였습니다.